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get으로 이루어진 네 번째 표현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 보시죠. Volunteers get them to safety. Volunteers 하면 자원자들이죠. 자원봉사자들이 그들을 get, 어디로 데려간 거죠. To safety, 안전으로 데려갔다. 그래서 get them to safety 하게 되면 안전하게 모셨다, 뭐 안전하게 구해줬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우리 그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요. 영어로는 간단해요. Get them to safety. 근데 이게 우리가 말로 만들 때 절대 간단하지 않습니다. Get them to safety, get me to safety. 이런 식으로 자꾸 them 대신에 me, you를 집어넣어서 한번 반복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I get by with a little help from my friend. Friend 이렇게 했네요. 단수로. I get by란 뜻은 뭘까요? 이게 그럭저럭 근근히 버티면서 살아간다라는 뜻이 get by가 있어요. 그래서 with a little help, 약간의 도움을 받으면서 from, 누구로부터 my friend, 친구로부터 도움을 받으면서 그럭저럭 살아간다 이런 뜻인데요. Get by라는 것은 넉넉지 않을 때, 삶이 좀 곤궁하고 힘들 때 근근히 버티며 살아간다는 뜻이 요 두 단어로 해결이 되는 거죠. Get by. 그걸로 하면 되고요. Help from입니다. 만약에 여기다 help with 쓰면 with 이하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바뀌어버리죠. 위치가. 돕는 사람과 도와주는 사람이요. From my friend입니다. My car isn't much, but it gets me around. 내 차 뭐 대단하지 않아요. 별것 아니에요. 이거 많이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구에게 선물 주면서 this isn't much, 그럼 별건 아닌데 뭐 이 정도로 뜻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 차는 별건 아니지만 but it gets me around 하면 get me around, 나를 여기저기 데리고 다닌다. 그래서 이동 가능하다. 즉 차가 별 볼 일은 없지만 그래도 그 차 타고 여기저기 잘 돌아다닌다. 그런 소리죠. 화려한 뭐 이런 쿠션 뭐 이런 건 없어도 그냥 이동은 가능하다. 이 정도의 뜻이죠. Gets me around. I got it perfect on my second try 했는데요. 지난번에 비슷한 문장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어요. Get 다음에 어떤 것을 쓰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를 써서 그것을 그렇게 잡아내다라는 뜻인데 I got it. 그것을 잡았다. 완벽하게. 이게 직역이죠. 즉 그것을 완벽하게 해냈다. 그것이 뭐냐에 따라 다르겠죠. So 쓰면 완벽하게 맞추었다. 간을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죠. On my second try. 두 번째 시도에서. 시도는 try라고 하고요. Attempt, A-T-T-E-M-P-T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요. 명사죠. 그리고 전치사는 on이 되는 거죠. 나의 두 번째 시도에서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두 번째 시도에서 할 때 on my second attempt 혹은 on my second try 이런 식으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I've got to get back to my daily grind 했는데요. 여기서는 get back to를 다시 한번 써봤어요. Get back to는 어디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지난번에 get back to는 친구가 또는 어떤 사람이 부탁이나 물어봤을 때 즉시 해결을 못 해줄 때 나중에 알려줄게, 뭐 나중에 보고할게 그런 뜻이었잖아요. 여기서는 말 그대로입니다. 진짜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나 그래서 I've got to, 여기서 볼 표현은 have got to예요. Have got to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have to와 have to죠. 뭐뭐 해야 한다의 뜻과 똑같습니다. 회화체에서 되게 많이 쓰거든요. Have got to. So I've got to get back to my daily grind인데요. 자, 먼저 get back to는 지난번에 get back at이라는 단어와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된다 그랬죠. 그거는 at 이하를 복수하는 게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의를 해보시고요. Daily grind는 뭐냐? Grind란 박박 간다란 뜻인데 가루 같은 걸 만든다는 뜻인데 그만큼 살아가면서 내가 갈린다. 그래서 쉽지 않은 판에 박힌 지루한 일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daily grind가 한 덩어리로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뭐 누구랑 대화를 나누고 좀 쉬다가 다시 아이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겠네. 근데 그 일상을 긍정적으로 말하는 스타일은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get으로 이루어진 문장 5개를 공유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fear, 두려움이죠. F-E-A-R. 그것이 의미가 어떤지 또 형태가 어떤지 여러분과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